오늘 이천이십 년 팔월 십오일 우리는 제칠십오 주년 광복절을 경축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광복이 되고 나서 칠십오 년이 흘렀지만 국력 신장이라는 영광스러운 발전의 뒤에는 역사에 대한 무지, 심지어는 왜곡이 자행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경상북도 영주시 풍기읍에 자리하고 있는 대한광복단 기념사업회 회장인 저는 풍기읍 동부리 운전마을, 즉 구름밭 마을에서 시작된 하나의 잊혀질 뻔한 커다란 역사의 줄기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천구백십삼 년 정월, 양력으로는 이월 중순이었습니다. 풍기읍 동부리 구름밭 마을의 최기중 선생 거택에는 지역의 인사들과 충청도, 경상도, 황해도, 전라도, 서울 등 전국에서 모인 의사들 십일 인이 모여 대한광복단을 결성합니다. 이 대한광복단의 결성은 빼앗긴 나라를 되찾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려는 대일 독립전쟁의 서막이었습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혁명기관으로서의 비밀결사대라고 정의합니다. 다른 한편 충의의 선비를 모아 민국을 조직하고 병사를 기르고 농회를 개창한다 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의병전쟁의 맥을 이으면서 동시에 백성의 나라 민국을 세움을 목표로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최기중 선생 등이 우리나라의 대일 독립전쟁 역사에서 처음으로 광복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였고 이 개념이 이후 일반화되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한광복단은 봉건 대한제국의 재건에 대한 향수를 넘어 초보적 단계이나마 민주공화국의 이념을 지향하였으니 구시대를 종결하는 새로운 시대로의 발돋움이었습니다. 대한광복단은 또 창설 초기부터 전국적일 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조직이기도 하였습니다. 그 다음해인 천구백십사 년 당시 대한광복단의 조직원의 수는 이미 백여 인을 훌쩍 넘어 거의 이백 인에 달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경상남도 밀양에서 황상규, 김대지, 이수택 등이 합류하였는데 나중에 황상규는 대한광복단 조직의 주류부대가 와해된 이후인 천구백십구 년에 만주 지린성에서 의열단을 창설하였으며 그의 처조카인 김원봉은 김대지의 훌-, 특별훈련을 받아 의열단의 지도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또 그 다음 해인 천구백십오 년 박상진, 이보구 등이 풍기로 최기중 선생을 찾아오며 대한광복회로의 조직 확대 개편이 일어납니다. 당시의 조직은 박상진을 총사령으로 하고 경기도, 황해도, 강원도, 평안도, 함경도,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등을 망라하였습니다. 최기중 선생은 경상도 지부장을 맡아 조직 활동을 지원합니다. 천구백십오 년 십이월에는 만주의 본부 성격을 갖는 길림광복회를 설립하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십육 년에 박상진 선생이, 총사령인 박상진 선생이 무기소지를 한 것이 발각되어 체포되어 육 개월, 육 개월의 옥고를 치르게 됩니다. 그러자 광복회 멤버들은 다시 비밀결사대의 성격을 가진 대한광복단을 재결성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들의 활동은 광복단에서 광복회로, 다시 광복단으로, 비밀결사대로 활동을 이어갑니다. 이들의 주된 활약은 지두, 지주들로부터의 성금, 광산 잠입에 의한 자금 모금, 동시에 무기구입과 병사의 훈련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악덜, 악덕 친일파인 경상북도 관찰사였던 칠곡의 장승원을 처단하기도 하였으며 악명 높은 충청도 아산 도, 도고면장 박용하를 처단하기도 하였습니다. 동시에 일본의 침략 사실을 국제적으로 알리기 위해 천구백이십 년 미국 의원단의 방한의 시간을 맞추어 조선 총독을 암살하기로 하였으나 불행히도 실패에 그쳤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십팔 년 대한광복단이 창립된 지 오 년 후에 밀정들에 의해 지도자들이 체포되었습니다. 이들의 체포는 그러나 오히려 이들의 활동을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되어 천구백십구 년 삼일 항쟁과 임시정부 수립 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 지도자들은 천구백이십일 년 팔월 서대문 형무소에서, 대구 감옥에서, 또 공주 감옥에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갑니다. 비밀결사대의 성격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무척 어렵지만 지금까지 파악된 삼백여 대한광복단과 대한광복회의 단원과 회원들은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에는 의열단, 북로군정서, 대한독립군, 임시정부 한국광복군 등의 많은 단체와 기관에서 지도자적인 역할을 합니다. 해방이 된 이후 그들에 의해 처단, 처단된 친일 인사들의 후손들이 정권의 실세로 자리하며 대한광복단의 역사는 묻힐 뻔했습니다. 내년 천구백이십일 년은 최기중 선생 등의 순국 백 주년 기념이 되는 해입니다. 그때까지 저희 기념사업회는 대일 독립전쟁의 발상지인 풍기 구름밭마을 최기중 선생 거택 보존사업, 유품 유적의 발굴과 기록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최기중 선생의 거택에서 발견되었으나 어디로 간지 흔적이 사라진 총알 천여 발이 들은 장독을 찾는 것도 그 일환입니다.
이 역사를 찾아 기록을 하는 일은 선열들의 열망인 빼앗긴 나라를 찾아 백성의 나, 나라를 세우겠다는 일념을 우리가 되새기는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뜻 있는 분들의 많은 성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일 년 최기중 선생 순국 백 주년 기념식과 광복절 행사에서 다시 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가유공자 여러분, 칠십오 년 전 우리는 우리 앞에 드리웠던 긴 어둠을 걷어내고 빼앗긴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우리의 이 모습을 선열들께서도 함께 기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민족의 자주독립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신 애국 선열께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합니다. 아울러 피와 땀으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오신 여러분께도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뜻깊은 날을 맞이하여 여러분께 직접 인사드리는 것이 마땅하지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유례없는 장마 피해 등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됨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가 오늘을 기리는 것은 조국의 광복을 축하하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역사의 과오를 돌아보며 다시는 같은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만들었던 세계의 제국주의는 여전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국가별로 인종별 분열이 조장되고 있으며 장기적인 경기 불안으로 국제정세 또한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칠십오 년 전 오늘 선조들이 피와 희생으로 빼앗겼던 조국을 되찾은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힘을 모을 차례입니다. 미중 갈등으로 촉발된 혼란한 국제정세와 일본의 계속되는 경제 보복과 역사 왜곡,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에 굴하지 않고 우리 앞에 놓인 어려움을 이겨내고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야 합니다. 우리의 독립 역사는 의병운동에서부터 피 끓는 삼일 운동에 이르기까지 세계 어느 나라보다 치열했으며 참혹한 전쟁과 조국의 분단, 빈곤과 역경에 굴하지 않는 노력으로 대한민국을 불과 반세기 만에 선진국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백 년 전에 작고 약하고 가난했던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경제는 튼튼해졌으며 국력은 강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휩쓰는 중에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방역 체계와 가장 빛나는 시민의식으로 세계 최고의 역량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사는 지금 또 하나의 소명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어지러운 국제정세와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재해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성공 역사를 써야 합니다. 우리의 오늘 하루는 먼 훗날 후손들의 역사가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국력이 모자라 나라가 위태롭게 되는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자주국방 역량을 갖추고 문화의 창의와 다양성을 꽃피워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힘과 지혜를 모읍시다. 광복 칠십오 주년을 경축하는 오늘 이 자리를 새로운 출발점 삼아 앞으로 나아갑시다. 더 강한 대한민국, 더 강한 영주를 위해 다 함께 힘을 모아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시의 의장 이영모입니다. 오늘 제칠십오 주년 광복절을 온 시민과 함께 경축합니다. 어, 나라를 되찾기 위해 고귀한 목숨을 바친 어, 순국선열 앞에 경, 경건히 고개 숙입니다. 어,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께도 어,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어, 드립니다. 백십 년 전 우리는, 우리는 나라를 잃었습니다. 민족의 정기가 막히고 나라를 잃었지만 민족은 살아 있었습니다. 독립을 향한 노력과 투쟁은 면면이 이어졌습니다. 칠십오 년 전 우리는 그토록 갈망했던 광복을 맞았습니다. 삼천리 방방곡곡은 감격과 한의, 한의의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칠십이 년 전 대한민국 건국으로 우리 민족의 인류사의 보편적 길로 나아갈 길을 열었습니다. 우리의 광복과 건국을 기념하는 현재 나라를 지키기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친 순국선열의 호는 우리가 물려받은 가장 고귀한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주 지역에서도 최초의 무장 항일 투쟁인 대한광복단을 기리기 위한 대한광복단 기념공원을 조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광복을 위한 밑거름의 역할을 기꺼이 한 순국선열의 정신을 기리고 선조들의 나라 정신을 후손들이 기억하고 발전 개성하는 것이며 또한 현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독립정신이자 애국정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광복은 직업, 성별, 나이 구분 없이 선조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하였고 그 덕분에 파란만장한 칠십여 년 현대사 속에서 희망과 기회를 찾아냈습니다. 우리가 서로 옆 사람의 손을 잡으며 지역사회의 역량을 한데 모아 살기 좋은 영주를 건설하는 데 크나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저와 우리 의회도 더욱 낮은 자세로 시민을 섬기며 우리의 꿈을 이루는 데 헌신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합쳐 함께 앞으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의원 이소연입니다. 오늘은 칠십오 주년 팔 일오 광복절을 맞이하여 우리 지역에 있는 대한광복단 기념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광복단 기념관은 천구백십삼 년 경상북도 풍기에서 최기중 의사를 중심으로 결성된 국내 최초의 항일무장 비밀결사입니다. 대한광복단은 일제 무단 통치하에서 친일 악재 보호를 처단하고 일본 헌병군 경대를 습격하여 군자금을 모았으며, 이를 통해 독립운동에 필요한 무기 구입과 해외 독립군을 양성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최기중 의사는 박상진 의사와 협의하여 대한광복회를 결성하였고 전국적인 조직으로 확대하여 광복을 위해 투쟁하였습니다. 일 전시관에는 우리 민족의 순환과 독립운동사를 개괄적으로 소개하여 일제 침략 당시 민족이 당한 시련과 독립을 위해 투쟁사들을 전시하여 당시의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제이 전시관에는 대한광복단의 활동을 중점적으로 전시하고 있습니다. 대한광복단이 어떻게 결성되고 활동하였는지를 설명하고 모형으로 제작된 고문받는 애국지사의 모습을 통해 그들이 겪은 고통을 함께하고자 합니다. 제삼 전시관에는 대한광복단의 정신, 또 제사 전시관에는 대한광복단이 결성된 영주의 독립사를 만나보게 됩니다. 일제강점기의 영주의 모습과 대표적인 독립운동가, 그리고 영주의 독립운동사를 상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오 전시관에는 독립운동 당시 독립운동가들의 의복을 입어볼 수 있는 포토존이 있으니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셔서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치고 노력하신 분들의 정신을 우리 아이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